제품 기획에 일하는 방식 변화를 위한 체크업. 체크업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 유월에 진행된 팀 단위 워크숍 참가자들의 의견을 체크해봅시다. 참가 후 설문조사에서 가장 많이 나온 의견으로 후속 점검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의 실천 약속 기억하시나요? 첫 번째 단계, 우리 부문의 변화 목표를 살펴봅시다. 제품개발 부문은 책임보다 역할 중심으로 의사 결정하며 수평적 정보를 바탕으로 명확한 목표를 제시하고 열린 마음으로 의사소통한다. 변화 목표에 대한 리더들의 실천 약속은 아래와 같이 네 가지로 정하였습니다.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? 이에 따른 팀 단위의 실천 약속은 무엇일까요? 각 팀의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보겠습니다. 나머지 세 개는 마음속으로 꼭 읽어주세요. Integration 패키지 팀은 모든 업무에 자신감을 가진다. 설계원가 팀은 업무의 진행 상황을 수시로 공유한다. 미니 소형 굴착기 개발팀은 팀원 간의 할 말은 편안히 하자. 중대형 굴착기 개발팀은 역할을 명문화한다. 휠로더 개발팀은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보겠다고 말하자로 약속을 정하였습니다. 워크숍 후 이 개월이 지난 지금 실천을 통해 우리 조직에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나요? 혹은 우리 조직의 진정한 변화를 위해 나부터 어떤 실천 노력이 필요할지 항목을 선정해 봅시다. 조직 문화는 단시간에 바뀌는 게 아닙니다. 식물을 키우듯 물을 주고 햇빛을 보여주며 천천히 정성을 들여 가꾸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워크숍을 오래 기억하고자 드렸던 씨앗 잘 키우고 계신가요? 열심히 자라나고 있는 모습을 제보해주세요. 응모하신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.